선택 과목에 따라 점수가 달라진다는데 그럼 과목 선택에 따라 불리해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학생들이 선택 과목 때문에 유리하거나 불리하지 않도록 공통과목 점수를 활용하여 선택 과목 점수를 조정합니다.
왜 공통과목 점수로 선택과목 점수를 조정하나요?
서로 다른 선택 과목의 원점수를 그대로 비교하면 선택 과목 간에 유리하거나 불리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선택 과목 점수를 조정하는 거죠?
공통과목의 점수를 활용하여 선택 과목의 점수를 조정하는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선택 과목 원점수는 서로 비교할 수 없지만 공통과목 원점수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활용해서 산출한 선택 과목 조정 원점수는 서로 비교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점수 조정은 수능 성적표 표준 점수를 산출하기 위한 중간 과정에 해당합니다. 이후 공통과목 원점수와 선택과목 조정 원점수의 표준화 점수를 배점 비율에 따라 합산한 후에 평균 백, 표준편차 이십인 표준점수로 바꾼 것이 수능 성적표에 나오는 최종 표준점수입니다. 즉, 어느 과목을 선택하든지 선택 과목 때문에 유리하거나 불리하지 않고 서로 비교할 수 있도록 점수를 조정한 것입니다.
두 수험생의 선택 과목이 같은 경우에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을 합한 원점수가 같다면 누가 더 높은 점수인가요?
공통과목의 원점수가 높은 수험생의 최종 표준점수가 더 높게 산출됩니다. 공통과목이 선택과목보다 배점 비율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친구와 선택 과목이 다른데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을 합한 원점수가 같다면 최종 표준 점수는 누가 더 높나요?
두 수험생의 최종 표준 점수는 선택 과목 및 공통 과목의 원점수 평균과 표준 편차에 따라서 다르게 산출됩니다. 먼저 선택 과목 평균만 다른 경우에는 선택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은 수험생이 최종 표준 점수를 더 높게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A 학생은 언어와 매체에서 평균인 십오 점보다 높은 십칠 점을 받았고, B 학생은 화법과 작문에서 평균인 십칠 점을 받았으니까 선택 과목 조정 원점수에서 A 학생이 오십사 점 팔공, B 학생이 오십 점으로 A 학생이 B 학생보다 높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최종 표준 점수도 A 학생이 B 학생보다 높습니다. 대략적으로 배점 비율을 반영해 보면 A 학생이 백십오 점, B 학생이 백십삼 점을 받게 됩니다.
그럼 공통 과목 평균이 다를 때는 최종 표준 점수가 어떻게 나오나요?
공통과목 평균이 높은 선택 과목을 본 수험생의 최종 표준 점수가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언어와 매체 오십이 점, 화법과 작문 오십 점, 선택 과목 집단의 공통과목 평균이 A 학생과 B 학생의 선택 과목 조정 원점수에 반영됩니다. 선택 과목 조정 원점수에서 A 학생이 오십육 점 팔공, B 학생이 오십사 점 팔공으로 A 학생이 B 학생보다 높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최종 표준 점수도 A 학생이 B 학생보다 높습니다. 대략적으로 배점 비율을 반영해 보면 A 학생이 백십사 점, B 학생이 백십삼 점을 받게 됩니다.
공통 과목 평균이 높은 선택 과목을 보면 성적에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수험생의 성적이 좋다면 최종 표준 점수가 높아지니까 유리할 수 있지만, 반대로 성적이 낮은 경우를 생각하면 최종 표준 점수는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성적이나 적성에 상관없이 많은 학생들이 공통과목 평균이 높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특정 과목을 선택하면 이 과목을 선택한 학생들 사이에 점수 차이가 커지게 되는 거죠. 즉, 성적이나 적성과 관계없이 어느 특정 과목을 선택하게 되면 학생들 사이에 점수 차이가 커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점수 차이가 큰 집단은 점수 차이가 크지 않은 집단보다 표준 편차가 크기 때문에 선택 과목 원점수가 같더라도 점수 차이가 큰 집단에서는 선택 과목 조정 원점수가 더 높거나 낮게 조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통과목 평균이 높은 선택 과목을 본다고 해서 항상 유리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유리하고 불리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해서 좋은 점수를 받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